현재 브이에스 모터가 가동 중이지만 유독 일대만 가동 시 스케일 모니터상에 에러가 뜨는데요. 이 모니터는 거리를 측정하는 기계로 백만 분의 삼의 측정 단위로 측정을 합니다. 혹시 이 센서에서 진동이나 모터의 제너레이터의 자기장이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싶습니다.
브이에스 모터의 제너레이터는 출력 측 속도 검출용으로 아주 미세한 전압만 나옵니다. 일반 제너레이터처럼 강한 자기장을 발생하지는 않지만 브이에스 모터가 거리 측정기의 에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진동인지 전기적인 간섭인지를 구분하기 위하여 센서의 탈부착이 어렵지 않다면 센서를 떼어놓고 브이에스 모터를 돌려보시기 바랍니다. 만약 에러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진동이 에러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에러의 원인이 진동이 아니라면 서지, 노이즈 등의 전기적인 영향이므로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. 한 가지 방법으로 모든 센서선을 실드선으로 편단 접지시키고 두꺼운 금속관에 넣은 후 브이에스 모터와 최대한 거리를 띄워 고정하시기 바랍니다.